좀 많이 불안했거든요. 저 혼자 밥 먹으러 가고 얘기할 사람도 없으니까.
속상해서 울기도 하고 힘들어하는데.
사실 걱정이 좀 있었는데 좀 배울 게 많다는 게 좋았어요.
어, 저는 창원에서 올라온 재수생이라고 합니다. 이제 스무 살 되었고요. 올해 수능을 조금 시험을 못 쳤죠. 그래서 바로 마음 잡고 서울 올라왔어요. 제가 지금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, 지금 제가 머무른 곳은 학원 바로 앞에 있는 학사라는 곳인데 고시원 같은 곳이죠. 처음에 막 혼자 이제 독립하고 부모님도 안 계실 거니까 좀 자유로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지내보니까 <laughs> 많이 불편하고 막 침대가 제가 원래 쓰던 침대에 진짜 딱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이제 막 벽에 등을 붙이고 자거든요. 그럴 때마다 꼭 성공해야겠구나라는 <laughs> 그런 마음이 생기죠. 더 이제 목표의식이 강해졌고 더 열심히 살게 된 것 같아요. 후회 같은 게 돼서 조금 더 <laughs> 열심히 할 걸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부족함 없이 자랐다 해도 돈이 많은 집이 아니기 때문에 재수하는 게 좀 어려웠거든요. 근데 부모님께서 주신 기회가 한 번밖에 없으니까 저도 이제 학원비나 이런 걸 자세하게 모르지만 일 년에 이천만 원 이상이 든다는 걸 정도는 알고 있고요. 거기서 플러스 알파죠. 제가 처음 이제 어제 왔는데 학원에 그때 좀 많이 불안했거든요. 저 혼자 밥 먹으러 가고 얘기할 사람도 없으니까 이제 하루가 지나고 보니까 외로움보다는 그냥 경쟁해가면서 살아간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수능이 끝나고 고향에 내려갔다가 이제 다시 제가 살던 이곳으로 돌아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